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이미지, 개념은요, 바로 유추라는 겁니다. 좀 전에 했죠. 유추가 뭘까? 유비추리라고도 하는데요. 같거나 비슷한 것으로 다른 것을 추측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장 간략하게 도식으로 나타내봤어요. A 대 B는, 그죠? 큰 A 대 큰 B는. 그리고 그러면 소문자 A 대 뭘까? 그러면 대문자 A와 소문자 A의 특징으로 유추해 본다면 물음표 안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빈칸에는 그렇죠. 소문자 B가 나와야 됩니다. 별거 아니죠. 네, 바로 이게 유추입니다. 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요, 오늘 수업 시작하면서 한 말이 바로 유추였어요. 공부는 등산과 같습니다. 오를 때는 힘들지만 올라가면 쾌감을 느끼죠. 공부도 마찬가지. 이게 바로 유추예요. 비슷한 성격으로 이렇게 추리해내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하나의 유추 더 해드릴게요. 화면 통해서 만나보시면요. 자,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듯이 힘든 국어 공부의 길엔 김미성 선생님이 있다. 어떻게 성격이 비슷해요? 사막과 힘든 국어 공부 힘들잖아요. 오아시스와 김미성 선생님, 그쵸? 인정하세요, 여러분. 네. 만나면 반갑고 싱그럽고 상쾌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촉촉한 국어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그만하겠습니다. 네. 요런 이게 특징이 있죠? 유추는 여러분들 얼마든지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유추의 특징. 여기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기울어진 그릇이 차면 이렇게 넘어지는 거. 그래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만물의 이치처럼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사람이 망하게 된다라는 정도의 의미를 해주는 것이 아닐까, 그런 유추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